최근 미국 국방부는 미확인 비행물체의 존재를 공식 인정했습니다. 이와 동시에 공식 명칭을 미확인 공중현상으로 변경했죠. 또한 그동안 기밀로 취급되었던 유에이피의 영상이 공개되기도 했는데요. 공개된 영상에는 인류의 기술이나 생물학적으로 불가능한 방식으로 움직이는 비행 물체들이 나타나 있었습니다. 그리고 미 국방부는 이러한 현상들에 대해서 도저히 설명할 수 없다고 털어놨죠. 그런데 얼마 전 이 UAP 현상을 자신들이 직접 연구해보겠다는 사람들이 나타났습니다. 이 사람들의 정체는 바로 NASA의 과학자들이었습니다. 유에이피는 아주 오랫동안 음모론의 영역에서 다뤄지던 주제였습니다. 그래서 과학적 분석은커녕 거의 귀신의 목격담 수준으로 취급되기도 했었죠. 그런데 이제 상황이 완전히 바뀌게 되었습니다. 바로 미국 국방부에서 유에이피의 존재를 공식적으로 인정했기 때문인데요. 최근 미 국방부는 공식 기자회견을 열어서 유에이피는 존재한다라고 발표했습니다. 국방부가 유에이피를 공식적으로 인정하게 된 이유는 바로 국가의 안보 때문입니다. 사실 군의 입장에서 정체를 알 수 없는 비행 물체가 영공을 날아다닌다는 것은 절대로 용납할 수 없는 일이죠. 그런데 이 비행 물체의 정체조차 알 수 없다면 정말 심각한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러한 비행 물체가 러시아나 중국 등에서 시험 중인 비행체라면 어떨까요? 그동안 많은 테러를 겪어왔던 미국의 입장에서는 절대로 그냥 넘어갈 일은 아닐 겁니다. 그래서 미국 국방부는 오랫동안 이 유에이피에 대한 연구를 비밀리에 진행해 왔었죠. 하지만 결국 유에이피의 정체를 밝혀내는 데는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물론 비밀리에 유에이피의 연구를 계속 진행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차라리 공개해서 전 세계 과학자들의 연구 대상으로 만들어 버리는 것이 오히려 더 빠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유에이피는 역사상 처음으로 공식적인 현상으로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NASA는 유에이피를 과학적 연구 대상으로 삼겠다고 공식적으로 발표했는데요. 어쩌면 UAP 현상도 우리가 아직 밝혀내지 못한 자연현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옛날에도 마법처럼 보였던 현상들이 과학적으로 설명되었던 경우가 많이 있었죠. NASA가 UAP 연구에 참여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물론 NASA 역시도 유에이피가 외계인의 우주선일 가능성에 대해서 충분히 염두에 두고 있는데요. 그래서 NASA는 유에이피에서 기술 서명이라고 하는 문명의 흔적도 찾아볼 계획입니다.
사실상 NASA는 유에이피를 연구할 수 있는 최고의 조건을 갖추고 있는 기관입니다. 다양한 최신 관측 장비들과 수많은 과학자들이 언제든 UAP 연구에 투입될 수 있죠. 인류가 알지 못하는 미지의 현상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NASA는 가장 풍부한 경험과 지식을 갖추고 있습니다. 앞으로 NASA는 유에이피의 연구를 담당하게 될 전담팀을 구성할 예정인데요. 이 프로젝트는 이천이십이 년 가을에 시작돼서 약 구 개월 동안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쩌면 내년 하반기에는 오랫동안 베일에 가려져 있었던 유에이피의 정체가 드러나게 될지도 모릅니다. 과연 유에이피의 정체는 무엇으로 밝혀지게 될까요? 외계인의 우주선일까요? 아니면 그동안 몰랐던 자연현상일까요? NASA는 앞으로 유에이피의 연구를 통해 알게 된 사실을 모두 공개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누구든 홈페이지에서 쉽게 결과를 살펴보고 또 연구를 할 수 있도록 자료를 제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유에이피의 정체가 그 무엇이 되었든 아주 놀라운 결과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